오늘은 4월 26일 사퍼 테스트 서버 이제 일반전 넘어갈 거거든요. 어제 또 변경사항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 좀 보고 넘어갈게요. 이게 25일 어제 패치됐던 사항인데 이제 퍼스트 서버에 친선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. 커스텀방. 그래서 친선전 방은 공성전 모드로만 생성 및 플레이 가능하고 친선전 맵은 리버포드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테스트 하실 분들, 뭐 같이 체험해 보실 분들, 그런 분들 커스텀방 만들어서 할 수 있게끔 기능을 더 풀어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전장 시스템 무게추, 오랫동안 공중에서 타격 맞으면 똑 떨어지는 거, 무적시간, 발동 시간이 줄어들었어요. 공성전, 섬멸전 여기에서 3초가 줄어들었어요. 투신전 격파는 왜 써놓은 거야? 똑같은데. 그리고 점프기어가 각 본진 앞 점프기어를 양팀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. 이건 좀 애매한데? 뭐 전략적인 요소가 될 수는 있긴 하겠지만 난간 번지 그거 개선하려고 넣은 것 같은데? 번지하면 이제 본진기한 안 되니까 이거라도 타서 본진기한 해라, 그렇게 만든 것 같은데? 이게 좋은 대체제가 될지는 모르겠네. 뭐 물론 점프 기어가 타는 게 한 2초 정도 유예 시간이 있긴 한데 못 잡으면 땡이잖아. 누워도 날아가니까 그게. 비전투 상태 캐릭터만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. 아, 맞으면은 이제 안 되나 보다. 뭔가 제약 조건을 딱 걸어놨네. 기지 방어와 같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도록 하려 합니다. 약간 모든 캐릭터한테 좀 형평성을 적용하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기는 한데, 아, 그게 또 캐릭터마다의 고유 특성이라서 번지가 되는 캐릭터 안 되는 캐릭터의 형평성을 논의하기에는 각자의 스킬 구성도 다르고 플레이 방식, 숙련도 이런 게 얼마나 그 캐릭터를 이해하고 쓰느냐에 따라 달린 건데, 그거를 이제 특징적인 면을 죽이면서 활용하게끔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한데, 이거는 해봐야 알겠네. 어떻게 될지. 그리고 퀵스탠딩, 이거 좀 말이 많을 것 같아. 원래는 퀵스탠딩이 누웠을 때, 공중에 떠있을 때 35초 쿨 타임, 뒤 좌우 이렇게 한번 슈퍼아머로 구르는 거죠. 근데 이제 쿨 타임과 관계없이 1회 사용 제한, 캐릭터 사망 시 제한이 초기화. 아, 1회 생명보험이네 이거. 한번 쓰면 이제 아, 다음부턴 조심해야겠다 하면서 진짜 너 없다 이제 너 조심해라 같은 그런 경고가 되지 않을까? 이거는 잘했네. 근데 캐릭터가 피격되어 경직 상태일 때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
좀 그러네. 왜 경직? 아, 이건 좀 아니네. 공중에서도 좀 오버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맞자마자 엘리셔 클레어 블링크 마냥 그냥 바로 쓸 수 있게 한다고? 아, 좀 이상한데 이거. 캐릭터가 행동 불가 상태일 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최면, 빙결과 같은 사용 시 상태 이상을 해제하고 사용됩니다. <gasps> 무슨? 정화 기능까지 있다고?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 여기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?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 캐릭터가 그 스킬로 이점을 받는데 그걸 스킬 사용 중 부여되는 상태 이상은 그대로 적용됩니다. 빙결 화상 상태에서 사용 시 빙결만 해제시키고 퀵스탠딩 시전, 이동 중 다시 드라이 아이스로 피격 시 빙결 적용, 궁극기에 데미지를 입을 경우 1.3초 동안 스킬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아니 그럼 니콜라스 궁도 너무 허무하게 빠지는 거 아니야? 맞아서 공포당해서 뚜벅뚜벅 아군한테 배달시키는 것 자체도 그만큼의 메리트가 있는 건데 공포당해서 으악 나 당했다 공포다 하고 했는데 휙 굴러버리면은 개손해네. 정화까지 있는 건 진짜 너무 에바 같은데. 전투 피로도가 과하게 누적되는 상황을 완화하고자 합니다. 아니 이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요? 열심히 킬각 났는데 냅다 굴러서 계속 다 도망가면은 이게 맞나? 또한 스탠딩 경직 상태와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조정하여 특정 캐릭터와의 교전 시 발생하는 생존 능력의 편차를 줄이고자 합니다. 아니 뚜벅이 기동성 좋은 애랑 뚜벅이 애랑 그거는 진짜 그만큼의 메리트를 가지고 플레이하는 거잖아. 이거를 왜 편차를 줄이려고 해? 캐릭터 밸런스를 맞추면 되는 거고, 그거는 공중에 떴을 때를 못쓰게 하게끔으로 생각했는데 오히려 경직당해도 쓸 수 있게끔 더 상향을 해줘버렸네? 뭘 하고 싶은 걸까 사이퍼즈가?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또 해봐야 알겠죠. 모르겠다. 대체 왜 저런 거를 하려고 했을까? 연습장 들어가서 그것만 테스트하고 일반전 돌려보죠. 일단 우리의 뚜벅이 까미유. 그냥 피격시에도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. 한번 쓰니까 아예 비활성화 됐어. 근데 연습장에서도 초기화가 안 되네요. 이거 재사용은 초기화 되는 거 아니에요? 연습장에서? 죽을 때까지.
이 전투는
어? 방금 왜 공중에서 못 썼지? 아, 궁극기를 맞고 나서 1.3초 동안, 잠깐만. 린 초진 당하면은 처음에 딱 당겨지고 그 다음에 이제 1.3초가 지난 다음에는 타격이 없잖아. 그러면은 그때 동안 타격을 못 받으면은, 아, 그러네. 못 나가네. 하지만 이제 추가타가 들어오면 빠지겠죠. 그리고 빙결 상태 이런 거에서도 빠질 수 있다고 했죠.
굴러. 저게 다단히트로 들어가잖아요. 허리케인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계속 빙결도 갱신되고 데미지도 들어가니까 궁극기 데미지가.
넌 못 지나간다.
나 안 굴러져. 계속 비활성화 돼 있어. 그러면은 다단히트가 많은 애들한테서도 못 벗어나는 거네, 그러면? 안 굴러져. 궁을 다 맞고 이제 경직이 없을 때만 빠져나갈 수 있어. 아, 그러면 뭐 궁극기에서는 저거 못하는 거네. 왜 안 굴러지지? 이게 무슨 원리지? 이건 잡기라서 안 되는 거야? 에바야. 아, 그러네. 잡기 중에는 안 되네. 와씨, 이거 <laughs> 뒤로 굴렀는데 바로 180도 돌아서 잡으러 오는 거 봐. 잡기 중에는 안 되는 걸로. 최면도 한번 보자. 오, 못 빠져나가죠. 하지만 추가타에서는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. 정말 그지 같네. 아니, 이건 좀 기분이 나쁜데? 군중제어 특기 가진 애들 어쩌라는 거야. 궁극기로 홀딩해서 딜타임 가졌더니 후속타 쳐서 빠져나가네? 직접 해보니까 좀 다른데? 이건 좀 너무한데? 오히려 생존기 있는 애들만 더 좋은 거 아니야? 목숨 하나씩 더 생기니까? 특히 트리비아 같은 애들, 생존성 짱짱한 애들, 이런 애들한테 이제 이러고 굴르고 나갈 수 있는 거잖아. 침묵 상태에도 굴러지나? 아, 굴러지네. 침묵이어도 구르기는 되는구나. 니콜라스 궁은 안 맞겠다. 그러고 공포 당했어. 그럼 빠져나갈 수 있는 거네? 저 공포, 아, 니콜라스는 하향이네. 그러면 간접 하향되는 거네. 아, 공포로 좀 이득 보는 게 되게 많았는데 저걸 한번 무조건적으로 살 수 있는 게 생기니까, 아, 이것도 좀 그러네. 이러고 눌러. 이러고서 응. <laughs> 누워있을 때랑 그런 상태여서 바로 구르는구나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 거의? 스티그마 넣어도 그게 안 되는데? 누르고 허공에다가 이러고 있어야 되네? 연기하려면? 아, 심리싸움 해야 되잖아 이러면 또. 아, 이게 더 골치 아파. 피로도 더 많이 늘어나 이게. 아, 근데 근딜들한테는 더 취약하긴 하다. 뭐 한방딜이 크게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테이 같은 애들은 한 번 들어가면 끝이잖아. 갑자기 그냥 들어가서 뚜루룩 치는데 바로 빠져버리면은 기회 바로 놓치는 거잖아.
이거 하면 할수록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? 어차피 한타에 한 번씩 죽을 거 생각하면은 얘 퀵스 빠짐, 얘 퀵스 빠졌는데 다시 부활해서 퀵스 생김 막 이런 거 다 생각해야 되잖아.
나의 눈부신 숲, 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.
쟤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도 기억해야 되는 거잖아. 아, 이걸 한두 명도 아니고 다섯 명을 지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게 그게 더 골치 아픈 거야. 안 그래도 디코 같은 거 다인큐 안 하면은 얘가 퀵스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콜도 안 된단 말이야. 더 힘들어지네 진짜. 퀵스는 정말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. 다른 이런 홀딩 능력 있는 서포터들 다 죽이는 거 아니야? 아니 뭐 충분히 대응은 할 수 있겠다마는 실전에선 또 그게 아니거든. 이 연습장에서 풀콤 치는 거랑 인게임 실제 공성전에서 풀콤 치는 거랑 그거 천지 차이야. 그리고 또 뭐 바뀌었지? 무게추 한 번만 볼게요.
이걸 써서라도 보인다! 이뤄낸다! 된다! 물론! 나가라! 터져라! 이걸 써서라도!
확실히 빨리 들어오긴 한다. 원래 이것보다 한 세트 더 들어갔었을 텐데. 이게 10초가 지난 거야 내가?
쓰레기가 꺼져라!
아니 터미네이트 스윙 한번 돌렸다고 무게추가 들어와?
어떻게 요리해줄게? 쓰레기가.
와, 배달 안 되네. 야, 씨. 아, 또 심장소리 이거 그대로 버그 있는 거예요? 아니, 마을 와서도 소리 나네. 이거 버그나 좀 고쳐줘요. 마을에서도 소리 나는 게 이게 뭐야 이게. 리버포드로 가서 점프 기어만 타봅시다. 날라가. 오. 아, 근데 다시 타는 거 좀 쿨 타임이 있네. 로라스를 꺼내들고 일단은 아이작을 해. 위에서 보내. 너 왜 안 타냐? 아, 전투 중에 안 되는 거? 아, 그러면 이거 아이작 배달 서비스도 안 되는 거네? 아, 다른 사람한테는 쿨 타임이 적용이 안 되나 본데? 사실 번지도 그렇고 퀵스탠딩, 무게추 이런 것도 좀 다시 날라오는 거 봐. <laughs> 넘어뜨려도 이게 전투 판정이 돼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나는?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굳이 했어야 됐나? 라는 생각이 계속 드네.
저 근데 잠시만요. <laughs> 지금 심호흡만 좀 치우고. 지금 퍼스트 서버 해보면서 실전을 안 했을 때 기준으로 본섭 넘어오면 좋겠다 하는 시스템은 일단 범위 표시 이펙트 개선된 거, 그거는 너무 좋아. 그거랑 포지션은 그냥 역할은 놔두되 포지션 특성 이런 거는 삭제해도 괜찮다고 봐. 포지션 자체를 없애는 건 좀 아니라고 봐. 진짜 여기 무법지대 될 거거든, 포지션 없으면. 일반전 한번 해보죠. 포지션 없어가지고. 근데 매칭이 될란가 모르네. 매칭 왜 이렇게 안 됨? 젠장 매칭 없나봐. 일단 일반전 2분이 넘어가면은 MMR 그런 거 상관없이 무제한 매칭으로 넘어간다고 하니까 기다려보죠.
A few moments later.
매칭 왜 이렇게 안 됨? 내일 와서 한 판 마저 하면 되겠. 매칭이 그렇게 안 되나? 테스트를 안 하나봐 사람들이. 일반전 3판 하라는데. 오, 됐다. 오, 아, 듀오식 하시네. 아, 부럽다. 와, 이거 방패 없는 거 진짜 낯설다. 13, 14년도 게임하는 것 같아. 아, 다들 유니크 끼고 왔네. 어, 불렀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럴 때 이제 퀵스 쓰면 너무 좋은 거지. 퀵스 좀 아끼똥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. 아우! 번지되면 죽나? 아, 죽는,
그 아름답던
어? <laughs> 아, 안 돼. 아, 진짜. 포탑에 죽었어. 아니, 나 꽃 없었어? 궁극기 꽃? 아니, 번지는 방금 버그가 나긴 했지만 체력 줄어들어갖고. 아, 너무 아깝다. 2명 홀딩 각이었는데. 똘탱이구나, 지금. 강 좀 타야겠다. 내가 서포트로 해야겠다. 어, 굴러. 죽을 뻔. 오, 궁캔. 저걸 앞구르기를 해? 어. 포탑도 저거 범위 표시 바꾼 것 같은데? 근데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뉴비들은 오히려 더 못 쓸 것 같지 않아? 중요한 거니까 생존기니까 아껴 써야 해야 하다가 아끼똥 되는 경우도 있고. 뭐야, 호자 말한다. 으쩌. <laughs> 아, 근데 포지션 없어진 거 좀 많이 별론데? 진짜? 예상은 했지만 그 아이템 사는 것도 혼선이 많이 생겨. 이게 롤은 포지션이 없기는 하지만 보통은 top라인 아니면 정글 이런 사람들이 눈치껏 탱커 가잖아. 근데 그런 판이 아닌 경우도 있지만 난 이게 오히려 더 혼란을 줄 것 같아서 포지션은 놔두는 게 낫다고 보고 있어.
이게 공벨전지 방벨전지 모르는 거잖아. 이 듀오 믿고 탱커 들었는데 벨저 근딜이야. 이러면은 듀오 탱커만 바보 되는 거잖아. 난 오히려 일반전에 포지션 매칭이 들어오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포지션이 사라져버리네. 많이 좀 부정적으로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어. 뭐 물론 아까처럼 옛날 사퍼 하는 느낌이어서 너무 즐겁다, 막 구애받지 않고 하는 것 같아서 재밌다 하는 사람들도 있겠는데, 조합 같은 거 이상해지고 게임 터져서 20 몇 분 게임 하면서 내내 시간 낭비하고 스트레스 받고. 아니 앞구르기를? 오, 쟤 소리 지른다. 저거 trooper 소리 지르는 거 예전에 만우절 이벤트 때 trooper로 변신하는 이벤트에서 저거 들었던 것 같은데. 소리 지르는 거 뭐야? 에프리데 미야 뒷구르기 해야 되는데 앞으로 굴렀어. 나 이번 판 구르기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? 아, 근데 회복량 증가 그거 없어져서 너무 아쉽네. 이걸로 피 쭉쭉 채울 수 있었는데. 아, 이런 거 보면 포지션도 참 재밌는 플레이 할 수 있는 그거긴 한데, 시바도 그 이속 추격자의 발걸음인가? 그거 해가지고 재미 볼 수 있었는데.
날 믿어.
아니 DT를 와, 어떻게 조합이 되네. 뭐 사람들이 역할 고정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겠지. 근데 여기서 TN 레베카가 방일 거라고 믿으면 큰 오해야. 아, 근데 시바는 진짜 절개 한방컷 내는 거 아니면은 절개 긋고 퀵스로 넘어가는 거 캐치해서 맞추지 못하면은 바로 킬각 날리고 본인도 죽는 거네. 번지도 안 되는데 이제. 나 궁 레그람 안 쓰는데. 엄마야. 어? 와, 못 굴렀어. 궁극기 맞으면 못 구르게 되는 건 잘한 것 같긴 한데 애초에 퀵스탠딩이 없었다면 그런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? 아니 링이 레그람이어서 이거 찍지를 못하네. 지속시간 넓게 가져가야 되는데. 도망쳐요. 화면을 돌릴 수가 없다. 아, 테서 와서까지 테러하는 사람이 있어? 도일은 애초에 싸울 생각도 없고 산타하면서 도일을 본 적이 없어.
고통이 너희를
아니 번지 이런 거 막아도 닥터 할 사람은 해. 그냥 뚜벅뚜벅 걸어와서 하는데. 이건 번지의 문제가 아니야. 캐릭터의 형평성의 문제도 아니고. 아, 이거 맞을 때마다 휠 굴리라고 뜨는 거 좀 시야 가리는데? 아니, 퀵스탠딩이 이게 쓸 수 있으면 이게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반짝반짝 한다던가 그러면은 되는데 가운데다 이렇게 커다랗게 하니까 시야 가려가지고.
거야.
아이고. 와.
나 화면 왜 이래요? <laughs> 나 화면 왜 이래? <laughs> 왜 지진 났어? 뭔 버그야 저건 또. 날아간다. <laughs> 철거반도 순서대로 날아가는 거 봐. 아니, 이수호자는 말해? 얘는 왜 대사가 없어? 헬리오스 저쪽은 대사 있던데. 조금 뭐랄까, 퀵스탠딩에 대한 짧지만 체험평이라고 하면은 1대1 대인전 하는 뭐 아니면 근딜 같은 캐릭터들? 그런 애들은 궁극기보다는 일단 일반 스킬로 암살하는 경우가 많잖아. 루드빅이나 뭐 딜러로 하는 벨저라거나. 근데 뭐 기본기로 싸우는 경우도 많으니까 카로슈도. 테이도 좀 실감 많이 되지. 키아라도 기본기로 승부 보잖아. 아무튼 뭐 제 생각엔 그래요. 뭔가 사이퍼즈에 큰 변화를 주면서 시도를 해보는 것 같은데, 막 뉴비 유입을 생각해서 초보자분들도 이제 일방적으로 계속 얻어맞고 죽는 경우 많잖아. 아무것도 못하고. 그거를 의식해서 좀 어떻게든 생존에 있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오히려 뉴비들이 뭐를 좀 해보려고 하면은 아까 앞구르기 하는 사람들도 있었잖아. 공격적으로 써서 오히려 방어를 뚫고 들어가는 그런 요소가 될 수도 있어서 오히려 나는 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사퍼의 뉴비. 근데 생각보다 뉴비 유입이 없는 건 아니에요. 들어오시는 분들 꽤 있어요. 그때 자나 때 이벤트 이후로 유입되신 분들도 많고, 이번에 또 스트리머분들 대전 그거 있었고, 볼 때마다 사람들이 이 게임은 뭐예요? 이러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렇게 하나둘 알려지다 보니까 이제 저거 재밌나 하고 궁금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뉴비 유입을 위해서 시스템 개편을 하는 건 좋은데 그래서 테스트업을 하는 거지. 이게 본 서버로 바로 넘어왔으면은 좀 많이 욕을 엄청 먹었을 거야. 지금 정비도 안 된 상태에서 버그도 많고 그런 상태라고 하면은 말이 많았겠지? 엄청 두들겨 맞았겠지? 테스트업을 연 거는 나는 잘했다고 봐. 쓸데없는 짓이 아니라, 딴 때는 사람들이 본서버에다가 테스트를 하지 말고 테스트 서버를 만들어라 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었어. 그래서 뭐 안 하는 것보단 나아, 테스트 서버를 만드는 게. 그래야 사전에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발생하는 버그나 그런 이슈들 좀 미리 사전에 방지하고 고칠 거 고치고 개선할 거 개선하고 다양한 의견 받을 수 있으니까 나는 테스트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불만 없어. 그거 욕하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하는 캐릭터 상향이나 하고 자기가 싫어하는 그런 캐릭터는 빨리 너프나 해서 꼴 보기 싫으니까 치워라 그런 얘기 하는 거지. 밸런스 잡으라고. 그런 사람들은 애초에 게임에 관심이 없어. 밸런스 맞추라고 하는 것도 그냥 자기가 쓰는 캐릭터 개사기로 만들어주세요 하는 사람들이고, 그런 얘기는 좀 걸러 들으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받아서 뭐하냐? 여기서 사라지는데. 와, 테라실크 5만 개, 테라지기도 900만 개. <laughs> 개부럽다. <laughs> 여기서 체험해보는 거지. <laughs> 재화로 장난치기. 아, 근데 하나 나오냐? 아, 이거 진짜 좀 짜다. 10개가 최대구나. 와, 로렌디 롤리팝. 와, 이번엔 잘 떴네. <laughs> 실화인가 이거? 엘크레딧 장난해? 아무리 공짜라지만 이건 좀 너무하다고 생각합니다. 와, 아, 자두 젤리. 아, 보라색. 와, <laughs> 와, 어떻게 이래? 확률이 이게 맞아? 아니, 어쩔 땐 3개씩 뜨고 어쩔 때는 엘크레딧만 나오고 <laughs> 그 와중에 보라색 솜사탕 하나도 안 나오네. 아, 그리고 이번에 사범대라고 하는 이번에 스트리머 대전 어제 진행이 됐었어요. 벌써 본선은 끝나서, 아, 사범대 이거 보상 추가 4개를 더 주셨어요. 그리고 이번에 오류 때문에 지급을 전체 다 해준다고 해요. 레이튼과 드니스의 노블 로딩 포스터, 주사위, C 가면, 레이튼 노블 포스터, 엄청난 근육, 그리고 드니스. 내가 이 로딩 포스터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진짜. 내 옆에 달력이 있는데 진짜. <laughs> 이초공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확정적으로 얻어서 다행이다. 이거 못 얻었으면 정말 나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문의 넣었을 거야. 왜 선착순인가요? 오류가 났어요. 저 못 먹었어요. <laughs> 징징댔을 거야. 아, 드니스 너무 예쁘지 않아? 사범대. 드니스라고 써있네? 능력자 등록증. <laughs> 사범대. 시바는 시바라고 써있나? 시바. <laughs> 시바는 시바네요. 아, 그래요. 시바는 시바지. 유일하게 욕으로 필터링 안 되는 시바. 아, 이거 캐릭터마다 이렇게 또 다른 거 좋다. 아, 이거 사범대 프레임 쓰니까 너무 가려지는데? 아, 이거 눈 가려지는데, 여기? 체리 블러썸이 되게 예쁠 것 같지만 탈락. 똑같은 옷이긴 한데, 인게임 그래픽이랑 일러스트랑 많이 차이가 있긴 하네. <laughs> 일러스트가 너무 예쁜데? 예쁘다. <laughs>